안녕하세요, Himdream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장비 리뷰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소개할 제품은 파이오니아에서 출시된 조절이 가능한 레버 pal 파이오니어 adjustable lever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Engine start.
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의 정식 명칭은 pal, 파이오니어 adjustable lever. 뭐 굳이 풀어서 설명하자면 파이오니아에서 나온 조절이 가능한 레버를 뜻하는 말입니다. 저는 이 제품을 예약 판매로 구매를 했는데 일단 정식 출시 시기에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65달러, 그리고 정식 발매 시기는 2021년 1월 둘째 주부터 판매를 할 거라고 합니다. 뭐 지금 좀 코로나 때문에 좀 입고가 늦어지고 있나 봐요. 현재 출시되고 있는 제품의 색상은 현재 보고 있는 니켈과 그리고 블랙 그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고 있지만은 앞으로 다양한 색상을 선택할 수 있을 걸로 예상되고 커스텀도 출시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의 특징, 장점부터 살펴보자면은 말 그대로 adjustable이죠. 조절 가능한 레버벨트입니다. 어떻게 조절 가능하냐? 착용 시점에서 조절이 가능하다는 거죠. 뭐 이렇게 바로바로 즉석에서 조절을 해서 착용하는 방식의 레버. 이게 뭔 대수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그동안 리프팅 시장에서 장비들이 보여왔던 보수적인 형태 내에서 재질의 변화만 있어왔던 것에 반해 이 제품은 혁신적인 제품이죠. 제가 이전에 이 제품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 제품은 말 그대로 레볼루션이죠. 기존에 있던 형태를 탈피한 형태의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같은 시장에서는 아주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고, 그 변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현재 출시되고 있는 벨트 중에 탈착이 가장 편하다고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은 이 두 개의 뭉치로 되어 있고 직관적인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탈착에서 큰 유리한 장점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기존에도 우리가 SBD라는 벨트가 있었습니다. 그 친구도 adjustable이죠. <laughs> 조절이 가능한 레버인데 하지만 그 친구는 prong으로 분류가 돼 있어요. 왜냐하면은 구멍에다가 직접 끼는 형식이기 때문에 SBD 자체에서 설명하는 것도 prong 벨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. 하지만 이것은 레버벨트에다가 그리고 0.5인치씩 조절 가능하다는 거, 그게 이제 가장 특징이라고 할 수 있고, 이 특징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최적의 착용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실제로 착용해 보면은 상상 이상의 착용감을 얻을 수가 있어요.
그리고 최적의 착용감이라는 것은 단순히 컨디션뿐만이 아니고 계절에 따른 옷의 두께, 착용하는 옷의 두께라든지, 그리고 미세한 온도의 변화, 그러면 또 옷의 두께가 또 미세하게 또 변하겠죠. <laughs> 그리고 식사의 유무 관계없이 이 모든 것을 통틀어서 최적의 착용감을 제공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리고 이 착용감으로 인해서 가져올 수 있는 이점은 단순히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다는 것뿐만 아니고 그 미세한 조정이 가능하다는 걸로 인해서 각 벨트가 가지고 있는 가죽의 성질을 무색하게 만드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1인치씩 조절이 가능한 환경 내에서 어떻게 사이즈를 조절하는 거하고 0.5인치씩 조절하는 거하고 같은 가죽으로 했는데 이 친구를 장착하게 되면은 착용을 했을 때 그 착용감이 달라져요. 이거 약간 신기한 부분인데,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벨트 중에 가장 딱딱한 벨트가 있죠. 인저 벨트죠. 인저 벨트. 기존의 인저 레버벨트를 쓰는 사람이 이걸 착용하니까 너무 편해졌어요. 심지어 컨벤셔널 데드리프트를 할 때도 굉장히 편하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그게 아마 0.5인치가 주는 마법이 아닌가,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이 친구는 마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. 특정 메이커, 꼭 집어 얘기하자면은 인저에 들어가는 그 Made in USA 적혀 있는 그 백화 현상이 잘 일어나는 레버 있죠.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때에 따라서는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닙니다. 이렇게 처음 받자마자 조립하는 과정에서 손에 막 피가 나는 사람도 있어요. 마감이 좀 굉장히 거칩니다. 거칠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백화 현상도 일어나고, 그래서 그렇게 훌륭한 마감이라고 보기 어렵겠지만은 이 친구는 그에 비하면 굉장히 훌륭해요. 물론 새 제품을 받았을 때 약간의 기스가 나 있는 것도 보이긴 했지만은 한 번, 두세 번 사용하다 보면은 기스는 나기 마련입니까? 그런 거는 차치하고서라도 마감이 굉장히 훌륭합니다. <laughs> 생각외로. 그리고 다음으로는 좀 애매한 점들을 풀어서 설명할 텐데, 첫 번째는 이제 가격을 들 수가 있겠네요. 기존에 팔고 있는 레버들이 뭐 품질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은 뭐 20불에서 한 45불 왔다 갔다 하고 있죠. 그런데 이 친구는 65불이에요. 정식 출시가가. 쇠뭉치가 하나 더 붙었으니까 뭐 재료의 양이 늘어난 것도 있겠고, 그리고 이 특허가 가져다주는 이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거 두 가지 점 때문에 이제 가격이 상승한 요인이 있겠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존 45 고급, 뭐 예를 들어서 니켈 버전으로 봤을 때 45불짜리 벨트에서 이거 하나가 더 붙었고, 그리고 야가 가져다 주는 그 가치를 봤을 때는 65불이 적당하다고 보는데, 사람에 따라서는 재정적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그게 조금 부담이 되는 부분도 있겠죠. 하지만은 저는 이것이 합리적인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 있죠. 지금 이렇게 이제 고정되는 이 뭉치, 이걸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고정되는 이 뭉치의 이쪽에 나사가 잘 안 박힌다는 분도 계십니다. 그리고 간격이 맞지 않는다는 것도 있고, 지금까지 저희 체육관에서 받아본 바로는 간격이 조금 안 맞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근데 여기에서는 가공을 한 사람은 없습니다. 힘으로 때려 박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게 큰 문제가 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. 드라이버를 힘있게 돌리면은 해결이 되지 않나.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렇게 여기서도 다 그렇게 해결을 했고, 정 안 된다면은 조금 가죽을 갈아내야 되겠지만은 이걸 착용하게 되면은 풀 일이 없어질 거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설령 사이즈가 바뀐다 하더라도 이 친구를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 이 친구는 한번 착용하면 거의 풀 일이 없어요. 그래서 큰 문제가 되진 않는다라는 점. 자, 그리고 애매한 부분 하나 더, 바로 호환성입니다. 아마 이 벨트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는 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고 있는 부분이죠. 기존에 쓰고 있는 레버벨트가 이 벨트, 이 레버 두 개와의 간격이 딱 맞는 벨트라면 총 5단계의 조절폭을 가지고 있습니다. 즉, 총 조절할 수 있는 폭이 2.5인치가 된다는 거죠. 하지만 기존의 벨트 거는 구멍하고 이 뭉치하고의 간격이 맞지 않다면은, 즉, 요놈 제일 끝부분 간격, 요 간격하고 요 간격이 이 친구 설계대로 나온 그런 벨트가 아니라면은 총 2인치의 조절폭 혹은 이제 좀 재수 없는 경우에는 1.5인치의 폭 정도를 가지게 되겠죠. 즉 4에서 3단계 정도의 폭을 조절할 수밖에 없다는 결과가 됩니다. 이 같은 경우에는 PAL이 가지고 있는 장점의 일부를 잃어버리게 된 셈이죠. 거기에다가 앞서 말한 딱 맞는 벨트라고 표현을 한 이유는 같은 파이오니아에서 나온 벨트라도 안 맞는 벨트가 있어요. 저는 이거 제가 파이오니아에서 커스텀한 스트롱플래닛 제 이제 커스텀 벨트인데 이 벨트 같은 경우에 현재 제가 세팅해 놓은 이 벨트대로 한다면은 저는 5단계를 다 쓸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나 해서 제일 끝에 했을 때도 잠기고, 그리고 제일 마지막 부분에 했을 때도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죠. 하지만 제 지인이 가지고 있는 파이오니아의 13mm stock 벨트, 레버 스톡 벨트, 거기에 결합을 했을 때에는 제일 끝부분에 이걸 걸었을 때 완전히 잠기지 않는 문제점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딱 맞는 벨트라고 한 이유는 같은 파이오니아에서 생산한 13mm 레버 벨트라도 이 PAL하고 호환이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호환이 안 된다기보다는 그 활용할 수 있는 폭을 충분히 다 활용 못할 수 혹은 그 가능성이 있다는 게 되겠죠. 그래서 그 점만 아니라면은 아주 좋은 레버가 될 것이고, 그게 아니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단점이라고 표현하지 않는 이유는 다소 뭐 한 칸이라든지 이런 폭이 줄어들더라도 실제 사용 범위 안에 있기 때문에, 왜냐하면 우리가 아무리 PAL이라고 하지만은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칸은 주로 막 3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실제 착용하고 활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단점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지는 않고자 하는 겁니다. 얘기하다 보니까 크게 단점을 지적하는 부분이 나오진 않죠. 왜냐하면은 말 그대로 레볼루션이기 때문에. <laughs> 하지만 굳이 얘기하자면은 한 가지 단점은 존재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제품과 함께 제가 그 기존에 쓰고 있던 SBD 벨트, 그 벨트하고 비교를 해보자면 무게에서 차이가 납니다. SBD 벨트도 상당히 좀 무거운 편인데 SBD 벨트 같은 경우에는 1.66kg이 나옵니다. 근데 PAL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물론 13mm 벨트니까요. 13mm 벨트에 같은 리버를 장착했을 때 이 제품의 무게는 1.88kg입니다. 즉 0.22kg이 무겁다는 거니까. 하지만 이 이유 때문에 착용을 못하겠다라는 분은 안 계시겠지만은 분명히 민감한 분들은 계실 겁니다.
그리고 확실한 것은 이 때문에 짐백이 무거워지는데 일조를 하는 것은 확실하니까요. 그래서 뭐 굳이 단점을 찾다 보니까 이거 한 가지가 나오게 되네요.
그리고 촬영을 하다가 빼먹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 뭉치에 걸리는 핀의 그 길이가 양쪽이 다르다는 점이 하나 있었고, 그리고 쓰다 보니까 끝에 그 니켈 도금한 부분이 벗겨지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이거는 다시 재촬영하기가 좀 번거로워서 그냥 목소리만 입혀서 그렇게 <laughs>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총평을 하자면은 PAL은 레볼루션입니다. 편의, 편리, 호환성, 범용성, 이 세 가지 것들을 65불 안에 갈아 넣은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심지어 마감까지 확실하죠. 그래서 운동을 좋아하시고 또 여러모로 좀 편리하게 쓰시고 싶다면은 반드시 가질 만한, 반드시 그 정도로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참고로 지금 이제 뭐 코로나니 뭐니 해가지고 이걸 뭐 못 쓴 지는 오래됐어요. 하지만은 여기저기 활용해 본 결과 상당히 뭐 좋은 제품이라는 판단이 들고, 물론 어느 리프팅 벨트나 그렇다시피 좀 역동적인 동작에 쓰기에는 적합한 제품은 아니겠죠. SBD도 뭐 그렇다시피. 그래서 본인 운동 환경에 맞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구입하시면은 결코 후회할 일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참고로 오늘 또 조금 빼먹은 내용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걱정이 되는데 이거 지금 세 번째 찍는 겁니다. 두 번째 찍을 때까지 자꾸 내용을 하나둘씩 까먹어가지고 또 세 번째 찍는 건데, 그래서 최대한 좀 담백하고 짧게 찍었습니다. 그래서 좀 미비할지는 몰라도 구매를 예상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생각이고, 뭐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